안녕, 요미TV의 요미예요. 오늘은 바로 무엇을 해볼 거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자, 요 새콤짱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콤짱이니까 새콤한 맛이겠죠? 그리고 이 새콤짱은 딸기 맛입니다. 자, 제가 새콤짱을 사과 맛도 있고 딸기 맛도 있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딸기를 좋아해가지고 딸기 맛으로 골랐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그 새콤짱 딸기 맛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는 자리로 고고! 자, 새콤짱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히 보면 여기 친구가 좋아하는 새콤짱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자, 브라보 붙어있네. 여러분, 이렇게 붙어있는데요. 이걸 하나 떼먹는 재미인 것 같습니다. 와, 느낌 완전 좋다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새콤해. 새콤한 거 잘 못 먹는 사람들은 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맛있습니다. 이게 설탕일까요? 자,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너무 새콤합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자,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